안녕하세요, 다크맨로빈입니다. 오늘은 아마도 1.4.5 패치 전에 마지막 영상이 될 겁니다. 빠르면 다음 달에 패치가 나오죠. 원래 저는 오버워치 유튜브를 올리고 싶었는데 어쩌다가 올린 테라리아 영상이 좀 흥해서 지금까지 테라리아를 유튜브 주제로 하고 있어요. 저는 다른 테라리아를 하시는 분들과는 달리 거의 바닐라로만 게임을 했었죠. 그러면서 꽤나 많은 주제를 다뤘는데 뭐 아직은 더 긁으려면은 긁을 수 있겠지만은 바닐라로 할 수 있는 콘텐츠는 거의 고갈되지 않았나 해요. 1.4.5가 진짜로 업데이트 되기 전에는 아마 영상을 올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뭘 할 거냐면은 테라리아에서 꼭 바뀌었으면 하는 점을 정리하도록 할 건데 일종의 제 영상 총집편이 되겠죠. 하나를 빼고는 개인 취향에 가깝기 때문에 사람마다 의견은 다 다를 수 있다는 점, 여러분은 좋다고 느낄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못 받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야간 이사입니다. 이 게임은 특이하게 NPC들이 밤에 이사를 하죠. 낮에도 이사 좀 가게 해주면 안 되나요? 굳이 밤에만 얘네들이 이동을 할 이유는 없다고 보는데요. 우리 이사 밤에 안 하잖아요. 밤에 하면은 옆집에서 시끄럽다고 난리 날 텐데 좀 자유롭게 이사를 하게 냅뒀으면 좋겠습니다. pylon을 지형당 2개로 늘려야 됩니다. pylon은 범용 pylon까지 합쳐서 9종류가 있는데 실제로는 범용 pylon은 쓸 일 없으니까 8종류죠. 여기서 뭐 양심 없이 pylon 주위에 사람이 있어야지 이동할 수 있다는 규칙까지 바꿔달라고 하진 않을게요. 근데 지형당 2개는 돼야 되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한 맵에서 숲지대가 2개가 있어요. 한쪽에는 간호사랑 상인을 두고 한쪽에는 동물학자랑 골퍼를 뒀습니다. 얘네는 설정상 남매죠. 근데 pylon은 하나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이 하나하나 모여서 행복도에 손해를 보게 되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pylon은 2개를 줘야지 맵 이동도 편해지고 버려지는 지형을 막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암만 생각해도 이동 관련 필수템은 조합으로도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칼라미티가 신발이나 날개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만들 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게임에서 이동 관련템은 그냥 필수입니다. 근데 이런 필수템은 초반부터 좀 얻을 수 있게 해야지 안 나오면은 1시간 동안 황금 상자를 찾아다녀도 안 나와요. 제가 맵을 대부분 소형 맵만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맵이 크면 상자를 못 찾아서 그래요. 그만큼 이동템을 얻는 시점이 늦어지고 게임이 질질 끌린다는 뜻이죠. 대형 맵도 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이런 이동 관련 필수템은 조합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녹조류 총탄, 이거는 진짜 하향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 안 됐어요. 벨붕이 심각합니다. 다른 템은 그냥 좋네 정도라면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 템은 너프를 해야 됩니다. 원래 많은 게임에서 유도류 무기가 나오면은 딜이라든지 연사력이라든지 성능을 너프하는 경우가 많은데 밸런스 테스트는 하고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뭐 저도 녹조류 꿀빵은 인정하지만 도가 지나쳤어요. 아니면은 다른 총알이랑 화살도 좀 쓸만하게 너프를 하면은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화살이랑 총탄 얘기인데 얘네들도 버튼을 하나 누르면 스위칭하도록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1, 2, 3, 4에 무기를 쫘라락 넣으면은 마우스 휠을 굴리거나 1, 2, 3, 4를 누르면 스위칭이 되죠. 장신구나 갑옷도 뭐 좀 부족하긴 하지만 프리셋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근데 탄약류는 이게 안 되죠. 일일이 이렇게 마우스로 옮겨줘야 됩니다. 이게 스위칭이 되었으면 조금 더 다양한 조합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낚시입니다. 물론 낚시 자체가 성능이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니에요. 낚시를 통해서 해식이라든지 개구리 부츠 같은 좋은 템들도 얻을 수 있고, 뭐 성능 자체만 보면은 낚시를 해서 나쁠 건 없죠. 근데 너무 루즈합니다. 진짜 하다가 졸아요. 낚시가 좀 자주 되게 하거나 한 번 낚을 때 3마리씩 나오게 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어떤 포션들은 물고기들이 들어간 경우가 있는데 낚시가 너무 루즈하다 보니까 노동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계속 칼라미티를 이해해서 좀 그렇긴 한데 칼라미티에서는 상점에서 포션을 팔죠. 바닐라에서까지 상점에서 팔아달라고는 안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런 느낌의 컨텐츠는 휙휙 지나가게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낚시를 했을 때 좀 다양한 템들을 한 번에 얻을 수 있으면은 성취감도 있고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와, 저는 테라리아에서 제일 잘못 만든 것 같은 게 강제 이벤트 취소를 못하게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오케이, 뭐 일식 blood moon 이런 거는 시간 지나면 끝나죠. 짜증나긴 합니다만 납득이 가능해요. Frost moon? 오케이, 이것도 인정. 왜냐면 내가 하고자 킨 거니까. 근데 게임을 껐다 켜도 시간을 몇백 시간을 오토로 돌려놔도 맵에 이벤트가 지속되고 있는 콕 집어서 퍼킹 고블린, 퍼킹 해적, 퍼킹 화성인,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거죠? 아마 뉴비들이 얘네들 때문에 갈려나가는 경우가 한두 명이 아닐 거예요. 제가 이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던 많은 개선 사항 중에서 다른 거는 개인적인 취향이라서 반박을 하셔도 모두 존중해요. 의견이라는 거는 다양한 거니까요. 근데 이거는 반박을 안 받을게요. <laughs> 반드시 취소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최종템 추가를 건의하고자 합니다. 실질적으로 테라리아의 최종템은 제니스죠. 높은 이상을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제니스가 너무 좋다 보니까 테라리아 최강템 모임 최강 논쟁에서 제니스는 깔고 들어갑니다. 유튜브로서 컨텐츠가 하나 줄어든다. 이건 농담이고, 이쯤 되면은 마법, 소환, 총, 활에서도 제니스급 템을 하나 줄 때 되지 않았나요? 그래야 형평성이 맞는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저의 유흥을 위해서 <laughs> 최종템이 업데이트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고쳐야 될 점을 얘기를 했지만 역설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는 것은 테라리아가 개선을 할 여지가 있다는 거고 그만큼 잘 만든 게임이라는 거를 반증하지 않나 싶네요. 그래서 오늘은 패치를 앞두고 지금까지 테라리아에서 다소 아쉬웠던 점을 말씀드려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다들 다른 의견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자유롭게 의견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저는 1.4.5 패치가 나올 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I will be back. 그러면은 뿅!